여기에서 보면 지금 매질이 각각 다 다르잖아요. 지금 여기에서의 매질은 아마 공기가 될 것이고 우리가 뭐 바다를 간다라고 하면 그때 매질은 물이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의 힘과 물속에서의 힘은 당연히 차이가 있겠죠. 그러면 그렇게 힘의 세기를 구하고 싶은데 그럼 기본적으로 기초가 되는 기준점이 되는 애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그 기준점을 뭐로 잡을 거냐? 진공으로 잡을 거다라는 거죠. 진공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기초적으로 기본으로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진공 상태에서의 그 전개의 세기나 이러한 값들을 다 해석을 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장에서 진공에서 배우니까 3장과 4장에서는 당연히 그때 이 매질이 하나씩 추가되겠죠. 매질이 추가되면 어떻게 변하는가 그거를 보는 게 3장과 4장이 될 거예요. 그 다음 여기서 지금 정전계인데 전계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그럼 전계라는 건 뭐냐라고 보면 전기의 가장 작은 입자를 우리가 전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전하가 이렇게 있을 때 어떡하겠어요? 모든 방향으로 이렇게 전개의 세기가 발산할 거예요. 이 전하가 이렇게 발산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힘을, 이 전하가 가지고 이 발산하는 이 힘을 우리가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눈에 보인다라고 해서 전기력선이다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전기의 힘을 선으로 표현했다라고 해서 전기력선이다라는 거. 그러면 이 전기력선이 존재하는 이 공간이요. 이 공간 내를 우리가 앞으로 전계다라고 부르는 거죠. 전기력선이 존재하는 공간. 그래서 얘를 뭐 다른 말로 부르면 뭐 전기장이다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전계 내에서 이 전계 내에 한 점을 잡는 거예요, 여기. 그러면 이 한 점에 대해서 당연히 이 전계 내에 존재하는 거니까 얘도 힘이 존재하겠죠? 그때 이때 이 힘을 전계의 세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힘을 전계의 세기다라고 하는 거고 이때 이 힘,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를 갖고 있다라고 해서 전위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장은 지금 이런 것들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전계의 세기에 대해서 배울 거고 전위의 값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 전기력선이 힘을 가시적으로 표현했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 선이 많이 표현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전하가 가지고 있는 힘을 의미하는 거겠죠? 선이 많으면 힘이 당연히 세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배웠듯이 당연히 벡터의 값보다는 스칼라의 값이 편하죠, 계산하기에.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 이 노란색 글씨 두 개를 보면 전계의 세기는 이 한 점에서 작용하는 힘이죠. 그러니까 방향이 존재하게 된단 말이에요, 전계의 세기는. 그러니까 얘는 벡터의 값인데 전위라는 건 뭐였어요? 위치 에너지요. 이 자리에서 존재하는 힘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의 값은 당연히 스칼라의 값을 갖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스칼라의 값이 더 편하기 때문에 이 스칼라의 값을 가지고 얘가 어떻게 되냐, 이 둘의 상관관계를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정전계에 대한 내용이고요. 또 한 가지 뭐 얘기해 보자면 지금 얘는 점이죠. 이렇게 점일 때와 구일 때와 뭐 혹은 전선이다라고 하면 그게 선이, 도체가 선이 되는 거겠죠. 콘덴서다라고 하면 판이 되는 거고, 그때에 따라서 당연히 이 전계의 세기, 전위의 값이 달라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도체에 따라서 각각의 값이 변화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기본적으로 구에 대해서 잡아놓고 얘가 어떻게 변하냐 이런 걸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 뭐 추가적으로 더 본다면요. 지금 정전계거든요. 정지되어 있는 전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을 해봐요. 움직이는 거랑 가만히 있는 거랑 당연히 움직이는 게 에너지가 더 크겠죠. 그러니까 정전계다라는 건 최소 에너지를 대한 분포다라는 거죠. 최소 에너지라는 거예요. 정전계다 보니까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러면 최소 에너지이지만 동적이다라는 거는 시간에 따라서 계속 에너지가 변하게 되는 거죠. 시간에 따라서 계속 에너지가 변한다라고 하면 정지되어 있는 거는요, 일정한 거죠. 에너지가 변하지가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다? 안정적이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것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에서 가끔 나와요. 이 정전계라는 의미에 대해서. 최대가 아니고 뭐다? 최소 에너지에 대한 분포를 나타낸다라는 거. 그거랑 정전계는 안정적이다라는 거. 이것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 배우는데요. 책에서 한번 볼게요. 지금 2-1 정전계 기초사항 이렇게 써있죠. 그래서 첫 번째 봤더니 물질과 전기. 그래서 저희 그림 봤더니 지금 물질 안에는 뭐 분자와 분자, 분자는 또 원자와 원자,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나뉘고 원자핵은 중성자, 양성자가 고르게 분포하고 있다. 뭐 이건 옛날에 배웠던 것들이죠. 시험 문제에 나오진 않아요. 그 밑에 봤더니 전자 한 개가 가지는 전하량 E는 마이너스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그리고 단위가 지금 이렇게 써 있는데요. 얘는 쿨롱이다 라고 읽어요. 쿨롱이라는 사람이 발견한 거여서 그 사람 이름 따서 그냥 쿨롱이다 라고 읽는 거. 그래서 전하 한 개가 가지는 전하량은 뭐 가끔 문제에다가 주어지기도 하는데요. 좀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전자 한 개의 질량, 양자 한 개의 질량 나와 있는데 뭐 얘는 시험 문제에 전혀 나오지 않으니까 시험과 무관해요. 그 다음에 전자의 속도, 거기부터 볼게요. 전자의 속도 2-1 정전계의 기초상. 전자의 속도인데요. 지금은 그냥 결과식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전위 배울 때 배우다 보면 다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전자가 운반될 때 소비되는 에너지의 값은 그냥 결과식 EV다. E는 뭐예요? 전자죠? 그리고 얘는 볼트. 그래서 그냥 단위도 똑같이 전자볼트다라고 이렇게 똑같이 가져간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전자의 운동에너지요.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 자승이죠? 그러면 얘는 뭐예요? 질량이고 V는 속도인 거죠. 그래서 3번에서 나오는 게 뭐예요? 전자의 이동 속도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는 게 뭐예요? 에너지 보존 법칙인 거죠. 여기에서 발생되는 에너지나 여기에서 발생되는 에너지나 값이 똑같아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W라는 애는 EV라고 얘는 2분의 1 MV 제곱과 똑같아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여기 위에다 쓸까요? EV라는 애가 2분의 1 MV 제곱 얘와 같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동 속도 물어봤으니까 V 제곱이라는 애가 양변에 m분의 2 곱하면 되는 거죠. M분의 2, 2, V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V라는 애는 없애고 루트다라는 거. 그래서 이동 속도의 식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메타 per sec. 이거 식을 물어보는 것도 있는데 그걸 물어보는 거보다는 지금 이 V라는 애는 그럼 결국엔 어떻게 돼요? 이 전압에 루트 씌운 것만큼 비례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전압이 100배가 늘었어요. 전압이 100배 늘면 그때의 속도는 루트 100이니까 10배만 는다라는 거. 오히려 이거를 더 많이 물어보니까 이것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죠. 세 번째는 지금 대전과 대전체라고 나와 있는데 뭐 이거는 읽어보시면 되는 거죠. 원래는 중성 상태가 되어 있는데 이게 전기에 힘을 가하다 보면 평형이 깨지니까 그 물체 자체가 어떻게 된다? 대전된다. 전기적인 물질이 띄게 된다라는 게 대전현상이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전율 볼게요. 유전율이라는 거는 지금 4번이죠. 유전율은 전기가 얼마나 있는지에 대한 비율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물에서랑 기름에서랑 그 비율이 다르겠죠. 그 비율을 나타내는 값이 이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최소 단위인 그 전하를 얼마나 잘 가지고 있냐. 그거에 대한 비율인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 유전율이라는 애는 입실론이다라고 이렇게 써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 입실론 제로 곱하기 입실론 S다라는 거. 단위는 farad per meter. 이 F라는 애는 farad이다라고 읽어요. 그래서 farad per meter다라고 이렇게 읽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진공 중의 유전율이요. 얘가 바로 입실론 제로의 값인 거죠. 그러면 진공은 기본이라 그랬잖아요. 뭐지? 집중이 아니고 뭐지? 기준이 되는 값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변하지 않는 값이죠. 그래서 얘는 일정한 값을 가져요. 8.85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이라는 값을 갖게 돼요. 그래서 얘는 우리가 외워줘야 되는 거겠죠. 변하지 않는 값인 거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비유전율이라는 게 바로 입실론 S가 되는 건데요. 이 비유전율의 값은 항상 1보다 커요. 그러면 진공 중의 비유전율은요?
얘는 당연히 1의 값을 갖는다라는 거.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얘가 왜 1보다 큰지 추가 설명을 해보면 이렇게 콘덴서가 있어요. 그럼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진공 콘덴서다라고 해요. 그래서 C0다라고 해요. 그럼 여기에 각각 전하가 쌓이겠죠? 여기는 플러스 전하가 이렇게 쌓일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전하가 이렇게 쌓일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가 진공으로 지금 채워져 있어요. 그러면 지금 얘가 이 진공이 얘 힘을 얘가 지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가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진공이 이걸 버텨내면 상관이 없는데 얘가 깨져요. 진공이 깨져. 얘가 힘이 더 센 거예요. 그래서 얘가 여기 가서 붙어버려요. 그러면 얘네 소멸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 용량에 대해서 손실이 일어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제 여기에 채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유리로 채웠어요. 이 사이를. 그래서 이때 얘를 유리 콘덴서다라고 해요. 그러면 여기에도 똑같이 이렇게 전하가 존재할 텐데 얘는 이렇게 가는 걸 얘가 유리가 손실되는 걸 막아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보단 얘 손실이 덜 일어나는 거니까 이때 C의 값이라고 하면 이때 값은 용량 값은 얘가 더 크다라는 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얼마만큼의 비율을 따지냐라는 거 자체가 비유전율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유전율이라는 건 진공분의 이 매질이 들어갔을 때의 이 비율, 얼마나 늘어나냐라는 그 비율이 비유전율이다라는 거. 그러면 생각을 해봐요. 여기가 값이 더 큰 거죠? 그러니까 이 비유전율의 값은 항상 1보다 무조건 크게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얘는요. 진공 중에 비유전율은 뭐예요? 그러면 진공이랑 진공이랑 비교하는 거죠. C0분의 C0니까 당연히 그때의 값은 1을 갖는다라는 거. 이거에 대한 내용이에요.